미러. 현 기준 스팀 압도적으로 긍정적이 칠만 개가 넘는 야게임계의 탑이라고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쉽게 볼 수 있는 퍼즐 형식의 야겜인데 전작 플레이 타임이 영 점 오 시간밖에 되지 않습니다. 찍먹만 하고 플레이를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떤 게임인지 희박하게나마 기억 속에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앞서 해보기로 사 년이 넘어서 출시한 미러 투 프로젝트 X는 믿기지 않는 퀄리티, 믿기지 않는 가격으로 나와서 어떤 망설임 없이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이천이백 원. 스팀 수수료가 삼십 퍼센트 정도 알고 있는데 대충 계산하면 개발사가 가져가는 돈은 천오십, 사십 원이겠네요. 이천이백 원 게임 맞나요 이거? 전작은 투디였지만 이번에는 쓰리디로 대폭 업그레이드되어 나왔습니다. 처음 시작하면 스토리 모드, 챌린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으며 스토리 모드도 분기점이 있어서 선택에 따라 엔딩이 달라지는 멀티 엔딩을 보여줍니다. 두 개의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는데 최근에 업데이트되어 등록된 수인족인 라니가 추가되었습니다. 스토리 모드는 볼륨은 크지 않지만 신경을 썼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글 자막도 지원해서 스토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 아쉽게도 번역 퀄리티가 높지는 않습니다.
最近 研究は 順調？
번역기 수준은 아니지만 적당히 스토리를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それならよかったわ。
게임을 놓고 본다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퍼즐 게임입니다. 게임 시작 전에 상점에서 보석 업그레이드, 스킬, 아이템 등을 구매할 수 있고 상대 캐릭터가 공격 시 여러 모션을 보여주는데 스테이지가 올라갈수록 한두 개 추가되는 것일 뿐 모션들이 다양하진 않습니다.
データ異 常。エネルギー 出力を上げるわ。
이천이백 원 게임에서 이런 퀄리티를 보여준다는 게 믿기지 않기 때문에 솔직히 만족스럽긴 합니다. 전작을 깊게 플레이한 분이라면 야겜이라고 생각했을 건데요. 아쉽게도 야겜이 아닙니다. 십덕 퍼즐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스토리 모드에서 캐릭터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지게 되는데 드디어 본연의 충실 컨텐츠를 볼 수 있구나 생각했으나 그게 아니었죠. 단순 마우스 클릭만 하면 되고 달성하면 아무것도 없이 끝나버리는 허무맹랑한 컨텐츠였습니다. 캐릭터들과 인연을 쌓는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현재 스토리 모드는 한두 시간 안에 클리어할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분량이 너무 작습니다.
嫌よ。このままこ こにいたらどうなるか本当にわからないわ。
정식 출시는 이천이십 년 사 분기 혹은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나올 것 같은데 스토리 모드는 여덟 개의 챕터와 분량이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정도 예상된다고 하며 챌린지 모드는 찍먹만 해봤지만 개발사 측에서 오십에서 백 시간 정도 예상된다고 하네요. 가장 중요한 건 정식 출시 후 가격은 변함없다는 거. 미친 거 아닌가? 이천이백 원에 이 정도 분량을 넣어준다고? 갓게임이네. 이천이십 년 초에 앞서 해보기로 나와서 다운받아서 잠깐 플레이했다가 새로운 캐릭터가 업데이트 되었다고 해서 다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스토리 모드는 재미있게 플레이했네요. 챌린지 모드는 찍먹만 해봐서 대충 파악은 되지만 퍼즐 게임을 즐기는 편이 아니라서 기회가 된다면 챌린지 모드를 좀 더 플레이해보거나 연구를 해보고 영상 제작을 하던지 말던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리코베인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